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 3부를 기다려주시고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본격적으로 3부도 바로바로 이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2부까지는 오행풀이를 했죠. 사주팔자 8글자 중에서 목화토금수 오행을 <clears throat> 풀이를 했고, 풀이를 해놓고 이 사주가 뭐 강하다까지 이야기했습니다. 이렇게 진유, 유금하고 진토가 만나서 합이 들고, 신자진 합이 들어서 반합이 들어서 이것도 차가운 기운이 강하다. 차가운 기운이라는 건 금의 기운을 말하겠죠. 금의 기운이 강하니까 금생수, 금생수. 이쪽에서 금생수 하니까 이 사주는 신강하다, 강하다는 얘기예요. 강하다라는 거는 이 아가씨가 성격이 강하다는 걸 말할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강한 겁니다. 이분은 좀 나쁘게 말하면 강하다. 이것도 좋게 표현할 수 있고 나쁘게 표현할 수 있어요. 강하다, 똑똑하다, 주관이 확실하다, 추진력 좋다. 강하니까 강한 사람들이 그렇게 보이거든요. 그거를 나쁘게 말하면 고집이 세다, 말 더럽게 안 듣는다, <laughs> 고집이 세다, 말도 더럽게 안 들어, 혼자 똑똑하다, 혼자 잘났다, 뭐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는 건데 그래도 좋게 표현해야죠. 근데 혼자 잘났다, 혼자 똑똑하다, 똑똑하다, 아이고 네가 최고다, 이렇게 무시할 만한 사람은 아니에요. 왜 그러냐? 가만히 보면 이 사람한테 항상 인성이 있는가 없는가를 보셔야 돼. 사주를 볼 때는 인성이 있는가 없는가가 중요합니다. 인성이 없으면 말 그대로 인성이 없지 사주만 무조건 세고 이렇게 괴강살이 끼면 말 그대로 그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아이고 니 잘났다, 그래 고집 세서 좋겠다, 그래 니 똥 구려 <laughs> 할 수도 있는데 이 사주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왜냐? 사주는 강하지만 여기 인성이 있잖아. 편인, 편인, 정인. 인성의 기운이 매우 강하기 때문에 이 아가씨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에요. 생각이 있으면서 양의 기운을 가졌잖아. 거침없이 흐르는 물. 그러니까 생각이 항상 남들보다 빨라. 그러니까 똑똑한 여자야. 똑똑하고 현명하고 자기 주관이 확실한 여자지 그렇게 안 좋은 쪽으로 해석해서 무시할 만한 사람은 아니란 말이죠. 이 사주가. 그러니까 이렇게 똑똑하고 영리한 머리를 가진 사람들은 자기가 근면하고 성실하게 일하려고 하는 근면성만 가지고 있으면 요 사회에서는 매우, 요즘 사회에서는 매우 인정받고 일처리 잘하고 똑부러지고 야무지다, 그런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인물이에요. 이 안지윤 씨는. 그런데 이제 이 사주팔자가 조선시대 이전으로 흘러 올라간다. 시대가 바뀌어서 그때로 만약에 간다면은 시대에 따라서 이 사주팔자가 다르게 해석이 되거든요. 다르게. 이 사주는 그 옛날 방식으로 보면은 말 그대로 사주팔자가 더럽게 세. 예? 이거 똑똑하면은 옛날부터 여자나 사람이나 너무 똑똑하면 고집이 세거든요. 뻣뻣해. 그러면 옛날엔 그랬잖아. 북어랑 여자는 때려야 부들부들해진다고. 어? 북어도 막 딱딱하게 굳었으니까 막 때려갖고서 그거 찢어갖고서 북어국 끓여 먹고 그랬잖아. 여자도 너무 똑똑하면 뻣뻣해. 이게 굽히질 않고 야들야들하고 굽힐 줄을 몰라. 왜? 너무 똑똑하니까 사리분별 정확하고. 응? 조선의 국모가 명성황후가 너무 똑똑해서 자객으로 인해서 피살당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매사에 그 사람이 국정에 관여를 했고 너무 야무지고 똑똑하니까 일본 입장에서는 아주 까신 거야. 그래서 자객을 보내서 숙청을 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양반도 똑똑했던 여자였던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옛날일수록 여자가 똑똑하고 그럴수록 좀 남자들 세계에서는 안 좋아했죠. 그래서 옛날 여자들은 학교도 안 보내고 공부도 안 시켰고 좀 그랬습니다. 대부분. 양반집에서 몰래 몰래 공부는 시켰겠지만은, 이렇게 그래서 없는 집에서는 여자들은 학교도 안 보냈잖아요. 그냥 초등학교 땡 끝나면은 그냥 돈 벌러 내보냈잖아. 쉽게 말하면 뭐 여자가 똑똑하면 뭐 할 거냐, 뭐 이런 아주 무식한 사고방식으로 살았지만 지금은 이제 시대가 바뀌어서 이런 사주들이 이제 빛이 나는 거예요. 인정받고 일처리 잘하고 남자들이 하는 거 못지않게 똑부러지게 야무지게 일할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 요즘에는 그렇게 이제 사주를 봐야 된다. 옛날에 이 사주가 가면 다르게 이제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같은 사주팔자도 시대에 따라서 다르게 이제 해석이 되는데, 자, 그래도 좋은 점은 리더십 있고 똑똑하고 야무지고 뭐 그런 그 성향을 느낄 수 있는데, 그래도 역시 시대는 바뀌었지만 안 좋은 점도 당연히 있죠. 찾아보면은 이 말띠가 여기 이제 뱀띠 <clears throat> 사, 오미. 이게 이제 방합입니다. 뱀띠, 말띠, 양띠. 그래서 방합도 알아야 돼요. 삼합, 방합, 이합. 사오미 이 띠들이 사오미 외울 때 신, 진 이렇게 외우면 되는데 뭐냐 이게 뱀띠, 말띠, 양띠가 신이 걸리면 남자는 이게 호래비살이고요. 고신살. 이건 그냥 무조건 외워야 돼요. 사오미, 신진. 그럼 앞에 가는 거는 남자는 고신살, 호래비살이에요. 여자들은 뒤에 오는 거 사오미, 신진 이 진일에 딱 걸리면 이게 과부살이에요. 과부 살낀 거예요. 봐, 말띠, 사오미, 말띠죠? 걸렸지. 신진, 신은 앞에 있는 건 남자에 해당이 되는 거고 뒤에 오는 거는 여자에 해당이 되는 건데 진일이잖아. 그럼 이거 뭐냐? 과부살이야. 응? 과부살. 그러면 과부가 될 가능성이 매우 큰 거예요. 그건 뭐냐? 부부 사이가 안 좋게 될 가능성. 결혼 전에는 이성 교제를 해도 오래 못 가고 자꾸 헤어진다든지 이별한다든지, 또 남자친구가 있어도 처음에만 좋아하고 하다가 시간이 갈수록 외로움을 느낀다든지 뭐 그런 상황. 또 어찌어찌 하여 결혼을 진행을 한다고 해도 주말부부 한다든지 또는 사이가 안 좋게 살게 된다든지, 과부살 낀 사람들이 제가 상담을 해보니까 여러 가지로 나타나더라고요. 그리고 서로 처음에는 좋았다가 아이 낳고 나서 정이 떨어져서 잠자리 스킨십도 없이 뭐 10년, 20년을 남처럼 산다든지. 그거 남이야, 남. 그건 부부라고 할 수도 없어요, 남. 뭐 심한 경우에는 또 남편이 살아는 있지만 병원에 들어가 있든지 뭐 어떤 일이 생길지는 몰라요, 거기까지는. 근데 어쨌거나 이 사주는 과부살이 껴있어서 남편이 있어도 외로울 수도 있고 없어도 외로울 수도 있고, 결혼을 못해도 문제고 결혼을 해도 많은 노력과 희생을 감내를 하면서 이혼하는 일이 없도록 조심해서 살아야 되고, 만약에 외로운 상황이 발생이 된다면 그것을 즐기면서 살아갈 수 있는 마인드를 가지면 결혼해도 됩니다. 그런데 그런 자신이 없고 그럴 만한 용기가 없다면은 혼자 사는 것도 나쁘지 않다. 요즘 시대에는 똑똑하고 야무지고 능력이 있으면 혼자 사는 게 더 행복한 시대일 수도 있습니다. 결혼은 족쇄일 수도 있습니다. 서로에게 안 보이는 족쇄. 예. 그리고 그냥 나보다 상대방이 배울 게 있고 따라갈 자신이 있다, 나는. 그러면 결혼해서 그 사람이랑 뜻을 맞춰서 살면 <clears throat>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겁니다. 근데 그럴 용기가 없거나 뭐 현실 도피성으로 아우 나 직장 다니기 싫어, 저 오빠 만나서 빨리 시집 가야 돼. 예? 현실 도피성으로 결혼한 사람들은 다 불행해집니다. 앞으로.
현실을 도피하기 위해서 결혼한 사람들 행복하게 사는 사람 거의 없어요. 그런 사람들은 결혼해서 살다가 무슨 일이 터져도 발생이 돼도 누구 원망하면 안 돼. 자기가 현실 도피하려고 결혼한 거잖아. 현실 도피성으로 결혼했는데 누가 신데렐라처럼 모시고 사나? 그럴 일은 전혀 없죠. 또 남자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현실 도피성으로 아 결혼하라니까 결혼할 때가 됐으니까 어? 영숙이 꼬셔갖고 내가 무조건 결혼을 해야지. 예? 예? 그런 애들도 있어. 예? 영숙이 빨리 예? 자포뜨려서 임신시켜갖고 인사하러 가야지. 그런 음모를 꾸미는 머슴 애들도 있더란 말이에요. 어? 빨리 도장을 칵 찍어야 돼. 예? 그걸 임신시키는 거야. 임신시켜갖고 내 여자로 만들어서 빨리 결혼하려고. 다른 놈한테 못 가게 시키려고. 그러는 남자들도 있어요. 그렇게 억지로 결혼을 진행하면은 힘들어요. 위험해요. 매우 위험합니다. 요즘 같은 세상에는. 그러니까 서로 준비가 다 돼 있고 서로 만나봤을 때 서로 성격적으로도 큰 트러블이 없고 그랬을 때에 만나서 가정을 꾸려야 그나마 안정적으로 꾸준히 유지해서 갈 수 있지, 그냥 필대로 느낌대로 생각 없이 결혼하는 시대는 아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이 사주는 과부살이니까 뭐 결혼하려면 부부궁이 깨져 있고 외로울 수도 있다는 거 알고 결혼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나는 전 결혼 생각이 없어요. 뭐 주변 사람들 보니까 행복하게 사는 사람이 별로 없어서 저는 결혼 생각이 없어요. 독신주의자면은 스트레스 안 받아요. 자기 자체가 독신주의를 생각을 하고 있는 마인드니까 스트레스 받을 일이 없지. 자기 어차피 혼자 살 생각이니까. 그런 사람은 괜찮아. 근데 자기 사주팔자도 모르고 과거팔자인지도 모르고 나 저 오빠 만나갖고 말이야. 형구 오빠 만나서 내가 살아야지. 애기 낳고 살아야지. 에? 형구 오빠가 나 좋아하니까 나 결혼할 거야. 저 오빠랑 꼭 결혼할 거야. 자기 팔자 과거 팔자인 줄도 모르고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내 팔자는 어떤 팔자인가 제대로 사주팔자 진단 내려줄 수 있는 선생님을 잘 찾아가서 한 번쯤은 자기 팔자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고 생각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자기 팔자는 알고 가야 돼요. 그리고 그래야지 시집가서도 참을 거 참고 그러거든요. 이 괴강살에 대해서 제가 몇 번 얘기했죠? 예? 이 괴강살은 아무리 순한 것 같아도 트러블이 납니다. 자기 눈에 보여 남편의 문제점이나 뭐 이러한 것들이. 자기 생각대로 안 되면 짜증이 나고 승질이 나, 화가 나. 그러다 보면 싸우는 거예요. 트러블 나고 말싸움하고 언쟁을 하는 겁니다. 어? 특히 이 괴강살 여자들은 사회에서는 인정받지만 가정적으로는 알콩달콩 살아간다는 게 좀 쉽지만은 않다.
거기다가 괴강살, 과부살 딱 끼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알아서 이제 생각을 하시면 돼요. 결혼하라는 것도 아니고 하지 말라는 것도 아니고, 하려면은 할 거면 요런 팔자라는 거 알고 하시고, 안 할 거면은 뭐 그냥 알아서 그렇게 판단하시라는 거고요. 예. 그리고 아무튼 그 부부궁이 제일 문제입니다. 이 사주는 부부 문제가 제일 약점이에요. 부부 문제는 깨졌다. 제가 예언을 하면 이혼할 가능성이 크다. 이혼할 팔자다. 뭐 단정을 내리면 그래요. 이 사람 이혼할 팔자. 그냥 이혼할 팔자라는 거지 막 100% 단정은 아닙니다. 이혼할 수 있는 팔자다. 그러니까 알고 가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제 내가 극하는 게 재물이죠. 남편복이 없고 부부궁이 부실하고 깨졌으면 물질 만능 시대, 자본주의 시대에서는 재물이 필요합니다. 돈. 돈을 잘 벌어야 돼. 지금은 돈 없으면 힘들어요. 산속에 가서도 집 짓고 살려면 돈이 필요해, 요즘에는. 예? 근데 내가 극하는 게 내가 불이니까 불이겠죠. 수국화. 화가 이제 재물인데, 재물은 어쨌거나 뭐 조금 깔고는 있습니다. 밑에. 예, 재물은 지지에 이제 조금 깔고는 있는데, 예, 재물이 뭐 전혀 없다, 뭐 부족하다, 그건 아니에요. 아니, 없다는 아니에요. 근데 조금 살짝 부족한 면이 부족한 듯한 느낌은 있어. 엄청 재물이 막 풍요롭게 보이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엄청난 부자 사주는 아닌 거지. 그렇지만 재물이 전혀 없으면 문제죠. 그건 문제인데, 그래도 요 정도라도 재물이 보이면 이제 근면하게 성실하게 자기가 저축하고 노력하고 하면은 먹고는 살 수는 있어요. 타고난 부자는 아니란 얘기지. 타고난 부자는 조금만 노력해도 쉽게 쉽게 부자가 되는데, 이 사람은 엄청나게 노력하면서 살면은 그래도 부자로 갈 수는 있습니다. 나머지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